안녕하세요. MC 송다경입니다. 2024 녹색기술 리포트 시작합니다. 국가녹색기술연구소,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는 몰라도 녹색기술이라고 하면 환경이 떠오르고, 환경하면 기후변화, 기후변화는 전 지구적 문제라고 쭉 연결이 되실 텐데요. 그럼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지 살펴볼까요? 오늘 얘기할 첫 번째 주제는 다자국제협력입니다. 다자국제협력이란 3개 이상의 국가들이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관계를 조정하고 상호 의존성을 높이고 공동의 노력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여러 국가들 속에 대한민국일 수도 있고요. 어떠한 다른 다자의 국가들과 대한민국일 수도 있겠네요. 대표적인 사례로는 국제기구 내에서의 활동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WHO의 코로나19 팬데믹 대응도 있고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를 위해 여러 유엔 기구들이 안보나 재건 지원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어떤 국가, 어떤 기관과 다자국제협력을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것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는 유엔 기후변화협약에 가입한 당사국들이 매년 모여 기후변화 행동을 점검하고 관련 주제들에 논의하여 의사결정을 진행하는 회의입니다. 제28차 당사국 총회가 2023년 말 두바이에서 개최됐습니다. 200여 개국이 참여한 이 총회에서 녹색연은 정부협상대표단의 기술개발 및 이전 의제에 대한 자문 역할로 참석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한국의 기후기술을 토대로 국제협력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기술개발 및 이전에 대한 의제에 있어서도 기후기술 국제협력을 보다 활성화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고 이를 위한 제도를 형성하기 위해 국제협상에 참여했습니다. 다음으로 IPCC는 1988년에 세계기상기구와 유엔환경계획이 공동으로 설립한 기후변화에 관한 국제기구입니다. IPCC는 전 세계 과학자들의 연구를 종합해 기후변화에 대해 과학적인 증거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각국의 정부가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정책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요. 지난 2023년 IPCC의 제6차 평가보고서 종합보고서가 발간됩니다. 가장 최근 발간물인데요. 이 보고서는 지구온난화에 대한 현황을 다각적인 과학적 관측과 분석으로 제공하는 동시에 미래 리스크에 대한 경종과 대응 방안의 시급한 이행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2020년에 설립된 IPCC 국내 대응 협의회가 있습니다.
협의회는 과학, 적응, 완화 부분의 3개 부문, 실무그룹 전문위원회의 전문가 자문을 활용하게 됩니다. 각 전문위원회는 IPCC 평가보고서를 검토하고 또한 우리나라 대응 방안을 논의합니다. 녹색연은 완화에 대한 제3실무그룹 전문위원회 주관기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녹색연은 우리나라에서 선정한 탄소중립 10대 핵심 기술을 중심으로 이번 IPCC 평가보고서의 내용을 파악하여 10대 핵심 기술의 논의 현황 및 방향을 도출했습니다. 그렇다면 탄소중립 10대 기술이 무엇이냐? 태양광, 풍력, 수소, 바이오에너지, 철강 및 시멘트 산업의 저탄소화, 석유화, 산업공정 고도화, 수송 및 건물의 효율성 향상, 디지털화, 그리고 탄소 포집 저장 기술입니다. 한 번쯤 들어본 단어들인데요. 한국의 주요 산업 부문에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술들이죠. 앞으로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이 기술들의 발전을 힘껏 도와줄 것 같습니다. 또 녹색연은 IPCC 제6차 보고서를 분석하고 시사점을 제시했습니다. 한국의 탄소 중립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연구개발과 국제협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지속가능한 미래로 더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녹색연의 세계 일원으로서의 다자국제협력, 더 궁금하시다면 보고서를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사실 다자국제협력이라고 하면 다 같이 머리를 맞대고 결과를 도출하고 그렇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유럽연합의 세계를 향한 경각 어린 통보라고나 할까요? 유럽연합이 아닌 국가들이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할 경우 탄소 배출이 많은 국가에서 생산 및 수입되는 제품에 대해 무역 관세를 부과한다는 건데요. 국제 환경 규제에 협력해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유럽은 대한민국 수출국 탑10 중 하나고요. 또 철강, 알루미늄만의 유럽 수출액이 합쳐서 49.5억 달러, 한화로 약 7조라고 합니다. 관련 국내 업계들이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싶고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은 괜찮을까 걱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등장합니다. 국내에 미칠 영향과 이에 따른 정책적인 개선 방안을 제시하여 향후 한국의 산업계가 해당 제도에 안정적으로 대응하며 기업 활동을 하는 데 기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녹색연의 보고서에서 더 자세한 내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국가녹색기술연구소의 지난 1년간의 다자국제협력 성과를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녹색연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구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탄소중립 목표 달성에 아주 중차대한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함께하는 힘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증명해온 녹색기술연구소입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협력 기회를 위해 머리를 맞대고 달려갈 텐데요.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그리고 과학이 올해 어떻게 지구를 더 나은 지구로 만들었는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른 활약도 기대해주세요. 2024 녹색기술 리포트 다음 편에서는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하단 더보기란 확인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